그리고 아, 아, 제가 사실 어디, 아, 잠깐 어디 가야 갈 수도 있는, 있는데, 네. 제가 오늘 비행기 타러 가, 떠날 건데 너무 보고 싶을 건데 그냥 네네네 항상. 근데 대신 제가 제가 집으로 가요. 네, 캐나다 갑니다. 그래서 잠깐 어디 가, 가 있을 테니까 저 잊지 마시고 저도 여, 우리 우리 띠아모들도 네, 잊지 않을 거니까. 띠아모 어때요, 이름? 그냥 바디? 우리 우리 팬 그 카페 이름 그냥 띠아모로 하는 게 아까 생각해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네? 좋아요? 띠아모. 뭐 나중에 우리 투표 한번 한번 해요. 네. 오케이, 다들 의견. 아, 그리고 아, 이렇게 태닝 된 거 좋아요? 아, 너무 많은 말 된. 태닝 한 거 좋아요? 아니면 안 하는 거 좋아요? 아, 둘 다 아니고, 오케이, 그럼 여기서 네? 하얀 거? 여기는 태닝한 거 좋은데? 네? 네? 뭐라고 했는데? 반 바디? 반 이렇게 이렇게 입고? 오케이, 그럼 뭐 그것도 투표 좀 해주세요. 네, 그건 그거 여기 여기 아, 정리해 주실 분, 어, 아, 아, 그 태닝이랑 아 그리고 또 뭐였지? 아, 띠아모 좋을지. 어, 그리고 우리 앞으로 또 정리해야 될 거 너무 많잖아요, 맞죠? 네, 그래서 네, 숙제? 네, 알겠습니다. 한테 항상 너무 감사하고 네, 이제 갈게요. 네, 네.
네, 헨리 씨 오늘 사인회부터 바이올린 퍼포먼스까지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활발한 활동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네, 다시 한번 헨리 씨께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